그레코메이트는 비숍과 룩으로 하는 mate 패턴입니다. Castling한 킹이 비숍 때문에 구석으로 밀려난 상태에서 룩으로 mate하는 거죠. 제일 유명한 예시를 보겠습니다. 칼슨은 비숍으로 체크, 피하고 퀸을 공격에 쓰기 위해 옮깁니다. 스톡피시는 실수라고 하지만 퀸이 다시 돌아왔고 룩 lift를 하면서 mate를 위협합니다. 근데 딩리런이 이걸 못 본 거죠. 그대로 퀸 희생이 들어가면서 기권을 받아냅니다. 이렇게 상대 F폰이 움직였거나 없고 비숍이나 퀸으로 대각선을 컨트롤할 수 있다면 그레코메이트를 염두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레코메이트를 활용한 사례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카르포프는 이쓰리 칸을 더 강하게 컨트롤하기 위해 룩을 옮겼고 타이마노프는 룩을 백 rank로 침투시키기 위해 퀸을 중앙으로 옮깁니다. 그리고 카르포프는 위협을 놓치고 말죠. 룩이 퀸을 위협하는데 퀸은 비숍을 지켜야 해서 멀리 떠날 수가 없습니다. 룩으로 막았고 나이트 희생이 들어가면서 기권을 받아냅니다. 퀸으로 잡는 건 룩이 잡히고 폰으로 잡으면 룩이 돌아가서 그레코메이트를 위협할 텐데 막을 방법이 없죠.